부모님과 자식 사이에서 연락이 끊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자식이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마음이 아프고 서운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은 자식이 잘 지내고 있는지, 힘들지는 않은지 궁금해하며 연락을 기다리곤 하죠. 그런데 자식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부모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과 상황들이 얽혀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는 단순히 무심하다거나 관심이 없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식은 부모의 사랑과 걱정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이유로 연락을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자식이 부모에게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알아보며 부모님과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첫째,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여긴다. 자식들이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여긴다는 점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는 자식의 전폭적인 지지자였고 항상 자식의 삶에 신경을 쓰며 챙겨주었습니다. 부모는 늘 자식의 곁에 있었고 자식은 언제나 부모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존재였죠. 부모는 자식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기꺼이 도와주는 존재로 항상 곁에 있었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를 당연히 자신의 편으로 여깁니다. 이렇게 부모가 늘 자식의 삶에 중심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가 언제나 자기를 챙겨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믿음은 자식이 자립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서도 쉽게 변하지 않죠. 자식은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아도 부모가 먼저 연락을 주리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기대의 일관성이라고 설명합니다. 즉, 자식은 부모가 자신에게 언제나 손을 내밀어 줄 것이라는 기대에 의해 무의식적으로 부모와의 연락을 미루거나 아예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부모를 너무 당연시하다 보니 자식은 부모와의 연락을 중단해도 큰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자식은 부모가 항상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 믿기 때문에 연락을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 현상을 애착 이론에 의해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식이 부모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부모는 자식의 안전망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와의 거리가 멀어지더라도 그 관계가 끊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지속적인 애정을 주고 자식은 그 사랑을 당연시 여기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에게 먼저 연락해 줄 것이라는 믿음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식은 부모에게 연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생각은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기도 하지만 부모에게는 때로 큰 상실감과 서운함을 남깁니다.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당연시하는 것은 좋지만 이로 인해 부모는 점점 더 소외감을 느끼게 되며 자식 역시 부모와의 관계를 점차 더 소원해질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모의 기대에 부담을 느낀다. 부모는 종종 자식에게 잘 살고 있는지, 몸은 괜찮은지, 혹시 도움이 필요한 것은 없는지 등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며 관심을 보입니다. 부모의 관심은 자식에게 사랑의 표현이지만 때때로 자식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너무 자주 연락을 하거나 자식의 사생활에 지나치게 간섭하면 자식은 그 부담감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지죠. 부모의 기대는 때로 자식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끼고 그것이 지속되면 점점 더 연락을 피하게 됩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러한 행동을 부모, 자식 관계의 과도한 의존이라고 설명하며 이로 인해 자식이 부모와의 연락을 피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자식은 부모가 자기를 자랑스러워하고 행복해하기를 원하지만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커지게 됩니다. 연락을 할 때마다 부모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자식은 부모와의 소통을 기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 현상이 자식이 부모에게 계속해서 잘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연락을 피하려는 방어 기제로 작용한다고 설명합니다. 어느 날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저 돈이 필요해요. 그 전화 한 통에 엄마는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자식은 오랜만에 연락을 주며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 순간도 어머니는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자식의 이러한 연락은 때때로 부모에게 이제까지 어떻게 살았나 하는 의문과 함께 자식에게 도움을 줘야 하는 책임감을 자극하는 동시에 자식이 너무 오래 연락을 하지 않았다는 서운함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이 필요한 순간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대를 걸고 있지만 자식은 그 기대가 너무 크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식은 부모와의 연락을 자연스럽게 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의 끊임없는 관심과 기대가 자식에게는 무게로 다가가며 이런 부담감은 결국 부모와 자식 간의 간격을 더욱 넓히게 됩니다. 셋째, 부모와의 감정적 거리두기. 부모와 자식 간에는 종종 갈등이나 감정적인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식이 성장하면서 독립적인 존재로서 자신만의 생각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부모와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이나 감정적인 상처가 해결되지 않으면 자식은 자연스럽게 부모와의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자식은 부모와의 갈등이나 불편한 감정 때문에 연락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대면했을 때마다 감정적으로 불편하거나 상처를 받을 것 같아 자식은 부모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를 심리적 거리두기라고 설명합니다. 감정적으로 불편한 상황을 피하려는 자연스러운 방어 기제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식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보이고 연락을 하려고 할 때 자식은 그 관심이 부담스러워지거나 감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때 자식은 연락을 피하면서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심리적 기제를 발동하게 됩니다. 부모와의 감정적 거리두기는 자식이 부모에게 받은 상처나 갈등을 풀지 않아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인 셈입니다. 넷째, 독립을 추구하고 싶다. 자식이 성장하면서 부모의 보호 아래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부모에게 의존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동시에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커집니다. 이럴 때 자식은 부모와의 연락을 줄이고 자신만의 세계에 몰두하게 됩니다. 자식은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이 독립적인 존재임을 확인하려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계속 연락을 하려고 하면 자식은 그로 인해 자신이 아직 부모에게 의존하는 존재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은 부모와의 연락을 피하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마음에 자연스럽게 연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 현상을 자아의 확립이라고 말하며 자식이 부모와의 연락을 줄이는 것은 자아를 확립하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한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자식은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음으로써 부모의 영향에서 벗어나려고 하며 이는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자아를 확립하려는 심리적 필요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다섯째, 부모의 과도한 간섭을 피하고 싶다. 부모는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종종 간섭을 합니다. 자식의 삶에 대한 지나친 걱정이나 조언은 자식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가 자신의 선택에 대해 간섭한다고 느낄 때 자연스럽게 부모와의 거리를 두려고 하죠. 부모는 자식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지, 결혼 생활이나 직장 생활 등 여러 부분에 대해 계속해서 간섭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간섭이 자식에게 불편하게 느껴지면 자식은 부모와 연락을 줄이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끊임없이 간섭하거나 걱정을 표현할 때 자식은 그런 감정을 피하고 싶어서 부모와 연락을 하지 않는 경향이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간섭은 자식에게 위협적이지 않으며 때때로 자식이 스스로 해결하려는 마음을 갖도록 합니다. 자식은 이러한 간섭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삶을 찾고자 하며 이로 인해 부모와의 연락을 피하고 독립적인 길을 가려고 합니다. 민수 씨는 부모님의 지나친 간섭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부모님은 그의 직장 생활과 결혼에 대해 자주 간섭하며 걱정했기 때문에 민수 씨는 점차 부모와의 연락을 피하게 됐습니다. 한 번은 부모님이 "너 언제 결혼할 거냐?" 며 걱정을 표현하자 민수 씨는 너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결국 그는 부모와의 거리를 두기 위해 연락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경험은 민수 씨가 부모님의 과도한 간섭을 피하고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을 더욱 확고히 만들었습니다. 부모는 자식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지, 결혼 생활이나 직장 생활 등 여러 부분에 대해 계속해서 궁금해하고 걱정합니다. 이런 걱정이 자식에게는 불편하게 느껴지면 자식은 부모와 연락을 줄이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끊임없이 간섭하거나 걱정을 표현할 때 자식은 그런 감정을 피하고 싶어서 부모와 연락을 하지 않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처럼 자식이 부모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는 이유는 다양한 사유가 있습니다. 자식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부모에게 대한 사랑이 줄어들거나 자식이 부모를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연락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만의 상황과 감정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로서 자식의 삶을 지원하고 사랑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때로는 자식이 독립적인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이해하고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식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고민이나 해결책을 댓글로 작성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고민이 있으신 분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길 기원하겠습니다.